걸리지 말자.
기절 수류탄! 탄창 교체! 재장전 중!
공짜 두 마리! 아, 세 마리네! 아, 세 마리네!
적 보급품 접근 중. 아군 호버젯이 현장에 도착했다.
아이고, 씨, 아까 기본 반사 조준경은 얼마나 잘 맞출까? 기본 반사만 썼는데. Good job, good job. Go go.
팀 데스매치. 적이 접근하고 있다. 전투 준비. 아군이 이기고 있다.
여기는 뭐 안 만나는 거겠지?
적이 우세하다. 뒤집어.
많이 쓰러지는데? 아! 아!
탄창 교체.
아, 대가리가 제대로 안 보였어.
기절 수류탄!
오오오.
재장전!
수류탄 투척! 탄창 교체! 수류탄 투척!
걸리지 말자.
기절 수류탄! 클리어! 탄창 교체!
나이스.
재장전 중! 놈들을 발견했다!
아, 여기도 있어, 씨.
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아군을 추적하고 있다.
아, 이런 이런 이런. 이제 이제 좀 안정화 됐구만.
재장전한다!
뭐 아직 안정화 안 된 거야?
탄창 교체! 재장전 중!
공짜 두 마리! 아, 세 마리네! 아, 세 마리네! 씨.
장전한다!
아, 세 마리였네.
맞았어!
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. 레이더 탐지 개시.
아, 공짜 두 마리였고 좋아했는데, 씨, 세 마리였어.
적 발견!
하나 잡을 거요?
적 보급품 접근 중.
또 잡을 거요?
탄창 교체. 여기 탄약이야.
적 순항미사일 접근 중. 아군 순항미사일 발사. 적 순항미사일 접근 중.
안돼! 튀어 튀어. 야야야야 씨. 죽을 뻔했다.
장전해야 돼.
적 보급품 접근 중.
안돼! 안돼! 으악. 야 이씨.
적이 절반이나 앞서고 있다. 정신 차려.
아, 잘 쏜다.
탄창 교체.
아니, 난 저렇게 못 쏘는데. <laughs> 나는 왜 저렇게 못 쏘지?
적 교란기 온라인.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아군을 추적하고 있다.
제길 빠졌어.
엄호한다.
장전해야 돼.
오, 야야야야야, 씨.
아군 호버지시 현장에 도착했다.
그렇게 정면으로 뛰면 죽어, 얘들아. 아이고, 씨, 아깝네. 너 거기 있지? 넌 죽었어, 너는.
적 순항미사일 접근 중.
장전해야 돼.
너는 거기 뚫려. 멍충아. <laughs>
재장전.
아, 뭐 뚫리는데.
탄창 교체.
재장전.
적 보급품 접근 중.
밖에 있는데? 밖에 있는데 지금?
다리에 적 발견.
밖에 없나?
알린다. 아군 정밀 공습이다.
움직임 포착.
창고 쪽에 적이다.
한놈 처리.
어마 어마.
잡았다.
잘못 붙였어.
적이 휠슨을 배치했다.
쓰레기장에 적.
정신 차려. 끝난 게 아니다.
튀어 튀어 튀어. 아!
잘 보고 쏴.
전 대원 고생했다. 재정비.